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실시간 대전이 생겼습니다. 어, 실시간 대전은 이제 친구 대전으로 하는데요. 어, 팬더님이 혹시 계시네요. 아이고, 아쉽네. 뭔가 녹화를 하고 계시나? 음. 자, 이렇게 친구들하고 할 수 있는 게 있네요. 그쵸? 음. 자, 한번 해볼까요? 어, 팬더님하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거절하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음? 뭐야? 다들 바쁘신가? 아이고, 예, 한번 했으면 좋을 텐데. 어허, 아쉽네. 어, 사십사 명의 친구들이니까 여섯 명을 받을 수 있겠군요. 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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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대전, 실시간 대전, 실시간 친구 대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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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절을 하시는 건지 뭔지를 모르겠어요. 조금 이따 해보고, 일단 팀 관리에서 스카우트 한번 해보죠. 스카우트. 자, 드래프트가 가득 찼어요. 까비 스페셜. 자, 카드 확인하겠습니다. 김정호, 김민호, 손정욱, 이범호, 김원섭, 박재홍, 김평호. 자, 일괄 탐색을 해놓고 다시 한번 볼까요? 대전, 실시간 대전 하실 수 있는 분이 없나? 너무 민폐인가 지금?
아, 뭔가 하고 계시나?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그러면 어, 실시간 대전을 할 수 없으니까 카드깡을 좀 해보죠. 선수팩을 보면 골드 일곱 개, 나만의 팩, 실버팩 뽑아보죠. 고급 골, 고급 골드팩 일곱 개, 플래티넘 와, 일곱 개나 뽑는데 안 나온다고? 그것도 히어로도 안 나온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김상수 한 개 돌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실버팩 여기서 하나 나오네. 오비베어스, 너 두산베어스 맞아요. 두산베어스 지승민. 자, 구선팩, 구단 선택팩. 뭐야, 다 히어로야? 스미스. 어, 영화에서 옛날에 혹시 그런 영화 아시나? 웰컴 투 동막골에서 어, My name is Smith. 아, 어, 성이 스시고 이름이 미스예요. 음. 스미스 씨 뭐 이러면서 그랬던 게 기억이 납니다. 자, 나만의 팩을 뽑고 있어요. 고영표, 박한이, 김동수, 정수근, 김동주, 와우, 니퍼트, 박해민, 김주형, 패틴, 브라운, 차태인 말고 알칸타라, 조성옥, 이병규, 권오준, 음흠, 또 권오준, 장원삼, 정현욱. 자, 뽑아보자. 뭐가 나오니? 권오준 이천십칠. 자, 한 개 돌파를 좀 할 수 있겠죠? 음. 어디 보자. 팀 관리에서 한 개 돌파. 김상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이걸로. 오케이, 성공했어. 그러면, 그러면 강화도 해야죠. 자, 그 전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없어.
자, 김상수 상세보기. 일단 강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강화를 하고요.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강 만들어질 것 같죠? 백만 원 있는데. 그쵸? 그렇지. 만들어줘야지. 자, 가자. 아이고. 백만 원인데 안 될 수가 없지. 어허. 빨리빨리 하자. 음흠. 그렇지. 성공. 이십 강까지 마쳤습니다. 음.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어, 대전에서 친구 대전 한번, 실시간 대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어, 한번 해보죠. 다들 바쁘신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거 하나 뽑고 가죠. 마지막인데. 별거 아니지만. 김한, 어, 김한수. 오케이. 김한수. 자, 안녕히 계십시오.